안녕하세요, 마르님. 저는 이제 스물두 살이고요. 고졸입니다. 주 육 일 일을 해서 달에 백이십만 원으로 살고 있는데요. 적어도 내년부터는 부모님께 매달 생활비를 사십씩 드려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부모님이 제게 생활비를 받는 대신 일주일 중 이틀이라도 나가 일하시기를 바라는 것은 너무 제 욕심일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그러면 지금 부모님 두 분은 일을 안 하고 계신 상황일까요? 사연자님은 스물두 살, 그러면은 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은 부모님의 연령대가 대충은 예상이 되죠. 부모님은 일을 못 하시는 상황인지 뭐 하지 않고 계신 상황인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그리고 사실 지금 일하신다는 곳이 어딘지도 조금 저는 살펴보고 싶은데 어, 어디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주 육 일을 일하시는데 달에 백이십? 백이십은 생활비를 얘기하시는 걸까요? 어, 좀 비현실적인 금액인 것 같아가지고, 또 아르바이트라고 해도 주 육 일 일하는데 백이십 받는 게 썩 납득이 잘 가질 않아가지고. 아버님이 갑자기 생활비를 안 주시는데 어머니는 전업주부시고 몸은 멀쩡하십니다. 알바는 편의점과 식당 일입니다. 반이혼 가정이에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아버지가 생활비를 갑자기 안 주신다고 하셨는데 원래 생활비를 어디로 주셨나요? 어머니한테 생활비를 주셨을까요? 그러면은 본인의 지금 상황이 부모님을 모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어때요? 제가 자세하게 알고 싶은 이유가 어쩌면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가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어머니께 생활비를 원래 아버지가 주셨었는데 이제 갑자기 안 주시는 상황. 그래서 그 생활비를 어머니한테 드려야 된다. 근데 어머니는 뭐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무슨 집에 뭐 어린 아이나 뭐 보살펴야 될 그런 존재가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그죠? 철저히 남의 입장에서 제 생각을 전달드리면요. 어머니가 전업주부라는 것은 말이 안 돼요. 우리가 표현을 집에 그냥 계신다고 표현을 해야 맞지, 지금 빨래를 하고 밥을 해먹이고 보살펴야 할 사람이 없잖아요, 집에. 아버지도 나가 계신 것 같고 본인도 지금 거의 독립을 한 상태인데 심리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어머니는 전업주부로서 뭘 보살피고 계신가? 그냥 집에 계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머니가 일을 하시는 게 맞아요. 만약에 어머니 아버지가 저 같은 사람의 얘기를 들었을 때 뭐 어떤 식으로 뭐 욕을 하실 수도 있고 비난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살아온 기준대로, 그리고 세상에서 얘기하는 가장 보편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어머니는 나가서 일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제 스물둘에 백이십 받는 아들의 생활비를 사십씩 삼분의 일이거든요. 삼분의 일씩 가져가는 것은 부모의 역할이 아니에요.
사실 오빠가 있는데요. 저는 여자고 오빠는 엄마 몸이 약하다고 나가서 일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오빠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그래서 지금 오빠도 같이 생활비를 걷어서 어머니한테 드리자라고 말하는 입장인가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맞네요. 오빠랑 합쳐서 팔십을 드리는 거예요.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사연자님 지금 고등학교까지 학교 다니시고 지금 스물둘이시잖아요. 지금 이 시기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무엇에 대해서 중요하냐면요. 이제 본인이 똑바로 자기를 세워놓을 수 있기 위한 그 어른으로서의 독립된 삶을 마련할 기틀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고, 지금 본인이 생각해야 할 것은 본인 자신이에요. 오빠는 오빠의 가치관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공멸입니다. 공멸. 오빠 일하는 거 좋아요. 자, 사연자님 일하는 거 좋아요. 어머님 같이 일하셔가지고 같이 으쌰으쌰 우리 기틀을 마련해 보자라고 해서 뭐 알뜰하게 살면서 뭐 저축할 거 저축하고 그런 건 좋다 이겁니다. 근데 지금 느낌은 가용 인원인 어머니가 이런 식으로 계시는 거는 사실 부모 자식 관계로서도 말이 안 되고요. 오빠의 가치관은 내가 동생으로서 동의하기에는 굉장히 큰 무리가 있어요. 내가 기틀을 마련하고 똑바로 서야 나이가 들고 나중에 어머니든 오빠든 독립된 관계들로서 같이 지낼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거는 가족의 사랑 이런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런 말이 참 죄송스럽지만 오빠는 지금 상황을 굉장히 감정적으로 보고 계세요. 명확하게 편찮으시다고 표현하지 않는 거는 그냥 몸이 약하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쩌면은 뭐 어머니에 대한 뭐 연민일 수도 있어요. 저도 사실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얘기 꺼내면 진짜 난리 날 것 같아서 얘기도 못 하겠습니다. 혹시 어머니의 생각은 어때요? 그러니까 오빠의 생각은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약간 민망하면서 오빠의 그 주장을 받아들이는 편이세요? 아니면은 내가 집에 가만히 있으면서 다 큰 자식들 그 수익을 삼분의 일씩 가져가는 게 정당하다고 지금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머니가 만약에 지금 스물둘 달에 백이십 받는 돈의 삼분의 일을 내가 생활비로 써야 되겠다라고 하면요, 어머니랑은 거리를 두셔야 돼요. 내가 어머니를 뭐 모욕하겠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어머니의 관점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대단히 잘못돼 있습니다. 아마 주부로 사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알 수 없지만은 반이혼 가정인데 아버지가 생활비를 계속 주셨다는 것도 사실은 이상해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벼운 일만 해도 몸이 쑤시니까 일하기 힘들다고 생각하신 것 같고 오빠가 먼저 저렇게 나오니 그냥 그래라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집 사람이 아니지만은 저는 그거는 동의할 수 없어요. 자녀에게 지원을 해주지 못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요, 자녀의 발목을 잡는 거고, 죄송하지만은 오빠도 본인의 미래를 보지 못하고 있어요.
오빠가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요? 그러면 사십, 사십씩 걷자는 말을 안 하겠죠. 맞죠? 오빠라는 분도 지금 본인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수익 규모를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지금 어머니를 위하고 우리 가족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오빠는 지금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냥 벌이는 있지만 취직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오빠 몇 살이에요? 뭐 한 스물넷 이렇게 돼요? 오빠한테 지금 이걸 좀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빠분 정말 지금 생각 바꾸셔야 되는 게 동생, 본인, 어머니까지 셋 다 주저앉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지금 본인들은 본인들 기틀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어머니가 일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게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중요하지 않아요. 어머니가 일하시고 만약에 생활비가 십만 원, 이십만 원 부족해서 아들과 따님한테 십만 원, 이십만 원 빌릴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는 안 돼요. 정말 죄송한 말이지만은 누구 보살피는 사람도 없이 전업주부라는 이름으로 집에 계시는데 지금 다 큰 딸, 다 큰 아들 월급 삼분의 일씩 떼가는 거, 이거 부모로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요, 어떻게 되냐면은 오빠가 뭐 잘 풀릴 수도 있고요, 사연자님이 잘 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잘 풀려도 나머지가 거머리예요. 지금 스물둘에 사십만 원이요. 서른에 가면요, 그게 열 배, 스무 배, 서른 배의 가치가 돼요. 지금 사십만 원 별거 아닌 것 같죠? 지금의 사십만 원은 절대 사십만 원이 아니에요. 사백, 사천의 가치를 하는 돈이라고요. 지금 모이는 돈들이. 그래서 그거 그런 식으로 낭비하면 절대 안 돼요. 내가 지금 자리를 잡아놔야 나중에 어머님 육십, 칠십 되실 때 그때 내가 병원비라도 내드리죠. 자, 어머니 입장에서 이렇습니다. 지금 자녀가 기틀을 마련하는 거를 발목을 잡으시면은 정말 필수적으로 장성한 자녀의 도움을 받아야 될 때 지금 젊으실 때 그냥 생활비로 돈 받으신다고 집에 앉아 계시다가 그 자녀들 발목 잡았던 거 나중에 본인 병원 가시면 자녀들이 돈 내줄 병원비도 없어요. 그래, 포커스가 지금 어머니가 되면 안 되긴 해요. 그럼 본인은 뭘로 독립할 거고 본인은 뭘로 자기 삶을 꾸릴 거예요? 팔십만 원으로. 이건 말 안 돼. 그럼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오빠 쪽은 그냥 절 미친 불효녀라고 생각할 것 같고 엄마는 돈도 막 쓰면서 노는 것 왜 저러지 하실 것 같아요. 본인이 뭐 백이십만 원을 막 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오빠랑은 대화가 안 되겠다 싶으면 어느 정도 거리를 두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집에서 본인이 막내기 때문에 아마 찍어 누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린 게 뭘 안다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진짜 모르는 건 오빠고 더 모르는 건 어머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들의 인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큰일 난다고. 오 년 뒤에도 십 년 뒤에도 지금보다 나이만 먹고 조금도 안락하고 편해질 수 없는 생활을 똑같이 유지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빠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연자님이라도 제가 드리는 말을 이해하고 계시다면은 지금 바뀌셔야 돼요.
그리고 바뀔 수 있는 것도 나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 진짜 삼 년이 다르고 오 년이 다릅니다. 같은 동갑내기들 취업하고 자리 잡고 이제 미래를 준비해 갈 때 본인들은 내내 어머니한테 생활비 뜯기다가 지금보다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나이만 먹고 똑같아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마음이 무겁네요.